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들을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예. 어, 예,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요, 남유다의 이제 마지막 아, 그를 기록한 역사입니다. 요아스의 이제 아들들, 아들 이제 세 명이죠. 뭐 여호아하스, 그다음 여호야김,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삼 개월 다스렸죠. 여호아하스도 삼 개월, 여호야김은 십일 년, 그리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십일 년. 그래서 총 이 네 명의 이 왕이 약 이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요, 요시야의 아들들 그리고 뭐 손자, 아, 이렇게 되었는데요. 어, 이십, 어, 다른 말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십이 년 동안이나 아, 기회를 주신 것이죠. 바로 멸망시키지 않고 어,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또 시, 여, 오늘 읽은 여, 여호야긴 왕 삼 개월밖에 다스리지 않았지만, 어, 그리고 시드기야, 시드 마지막 왕 때도 십일 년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십일 년을 통치를 하는데 시드기야 마지막 삼 년 때 보면 아, 바벨론이 군사를 몰고 와가지고 그 성을 포위를 하게 되죠. 그때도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끝까지, 그러니까 이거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를 이제 주셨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그 호의를 남용하거나 또 그것을 우습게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회개하지 않다가 멸망을 당하는 모습이 이 남유다 왕들의 모습이고, 또 우리의 모습이고, 또 죄를 가진 인간들의 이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이십사 장에 보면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 김 왕이죠. 이때에 바벨론이 일 차 침공을 하게 되죠. 다니엘입니다. 다니엘과 그, 그 친구들이 이제 끌려가는 그 어, 내용이 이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어, 읽었던 여호야김 긴 왕 때, 예, 그때 이제 두 번째로 또 이제 끌려가게 되는 것이고, 이십오 장의 마지막 시드기야 때 완전히 예, 예루살렘이 다 불타고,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벽이 헐어지고 성전이 불타게 되고 그 귀인들도 다 집이 불타는 이 마지막 장면이 이제 이십오 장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끝까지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의 최후가 이런 최후가 된다는 것이죠. 어, 이것이요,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와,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어, 쳐서 멸하려 하시니. 그러니까 여호야, 여호와께서 그 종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을 보내서 어, 멸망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왜 멸망했는가? 하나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약해서도 아니고 어, 적군이 강해서도 아니고 어, 하나님께서 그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이다. 어, 그것이 이 열왕기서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십삼 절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사 장 십삼 절 오늘 본문인데요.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집어내어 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히스기야 왕 때, 뭐 그럴 때 다 이거 가져가게 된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 시드기야, 그러니까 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laughs> 꽃이 꽃이 이렇게 예, 아름답지만 또 시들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뭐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다 시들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예, 계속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 때 이, 이 열왕기서는 결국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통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열왕기서에서 보여주는 건 뭐냐면, 인간이 왕이 될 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외교력과 자신의 능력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할 때 잠깐 뭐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 온 나라가 우상숭배에 빠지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 온전한 이 나라가 세워질 수가 없고, 열왕기서에서 왕들을 평가하는 기준을 보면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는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아, 그리고 여, 이 말씀을 옆에다 두고 그 말씀을 항상 읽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했는가, 이런 것들로 평가를 하지, 뭐 이 땅에서 그 왕이 얼마나 뭐 대단한 업적을 세웠는가로 그렇게 평가하지는 않는다라고 그렇게 예, 이것을 볼 수가, 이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이 언제 바로 세워지냐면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그 통치에 순종할 때 우리가 올바른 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이 영원하신 말씀을 거부하고 멀리하고 내 생각대로 내 지혜대로 뭐 해봤는데 이 왕들을 보십시오. 뭐 뭐가 잘 되는 것 같지만 다 끌려가고 어, 속국의 포, 포로로 잡혀가고 어, 그런 최후가 보여주는 것이죠. 이십오 장 일 절 시드기야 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십일 년에 망했는데 구 년에 예, 이제 군대가 온 거예요. 그러면 뭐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일 년 한 뭐 일 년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있는데 토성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일 년 넘게 조금 조금씩. 그래도 어, 항복 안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때 계속해서 어, 항복해라. 하나님 끌려가면 죽지 않는다. 하나님이 너희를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테니까 너희는 그 땅으로 가라. 거기서도 잠깐 너에게 하나님이 성소가 되실 것이다. 뭐 계속 이런 말씀을 해주는데 이 시드기야는요, 안 듣습니다. 죽어라고 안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정말 이 토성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성이 뚫리게 생겼으니까 그때 어떡하죠? 야반 도주하는 거죠. 사 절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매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길로 가더니, 오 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육 절 그들이 왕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야반 도주하는 시드기야 왕을 생포하게 되죠. 그리고 리블라에 있는 그 본진으로 가서 어, 시, 어, 느부갓네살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는데 그의 눈을 이제 뽑고 그 아들들을 죽이는 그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이 불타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 시드기야 왕 또 여호야김 왕 십일 년 십일 년 하나님이 많은 시간을 주셨는데 이 여호야김 왕은요, 아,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제 감옥에 있을 때 바룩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읽게 합니다. 그러니까 백성이 그걸 듣죠. 그러니까 여호야김 왕이 불러요. 그래서 그 화롯불 앞에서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 들으면서 칼로 그 두루마리를 베어가지고 불태워버리는 여호야김 왕이 한 것이죠. 이것만 봐도 이제 그 므낫세의 죄악이 그냥 다, 다 뻗친 거예요. 나라에 다 뻗치고 그런 영향이 여호야김, 시드기야, 아, 요시야가 그걸 바꾸려고 했지만 역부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그 칼로 베어버리고 불태워 버린다는 것은 결국 성전이 불타고 자신들이 멸망하는 길로 나아가는 결과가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시드기야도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아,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다른 방법은 없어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의 이 교만병, 죄, 죄 때문에 가진 교만병인데요. 이 교만병은 아, 치료 불가입니다. 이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교만병이. 그럼 어떻게 교만병을 치료하는가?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해야 돼요. 우리가 밥 먹는 것처럼 매일 세수하고 손 씻는 것처럼, 그러니까 매일매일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생각하고, 그렇게 새벽 기도하는 이유도 그거죠. 아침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또 수요일도 일주일에 삼 일 저녁에 나와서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를 점검을 하고, 어, 그렇게 하, 그렇게 해야지만 이 하나님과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이 리더들이 중요합니다. 왕들이 이렇게 죄악을 범하게 되니까 이 나라 전체가 이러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고 나라를 잃게 되고 이러한 모습들이 이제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해도 그거는 잠깐의 쾌락입니다. 그게 결국 왕들을 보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뭐 자신의 쾌락을 추구했는데 뭐 얼마나 그게 대단하겠어요. 인간의 인생이 짧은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그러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에 보면요, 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신 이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낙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둘러치게 하고 사명이 둘러치게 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러면 그게 행복한 삶이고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을 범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뭐가 잠깐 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적군이 둘러치고 다 불태워지고 어, 심판을 받게 되고 어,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자의 그 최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에서 보내 열왕기 상하 열왕기서에서 보여주신 것은요, 결국 인간의 왕은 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왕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왕으로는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없, 없다는 것입니다. 없다. 그래서 누가 오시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 우리를 구원할 왕으로 어, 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이 모든 멸망과 거절과 심판을 왕 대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받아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 왕을 믿을 때에 우리의 심판이 용서함을 받게 되고 우리가 이제 새 사람이 되는 거죠. 주님과 함께 주님을 구세주로 믿고 주님으로 따르게 되고 주인으로 인정하게 되고 예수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내가 세상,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해라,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가면요, 우리는 이미 승리한 삶을 결론으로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축복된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왕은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는 그 사람들이 참 복된 사람들이고, 오늘 우리가 그러한 하루를 살아야 되겠습니다.